지난번에 보상협의중 추가 보상 문제와 관련하여 소회를 밝혔습니다. 이러한 사유 외에 또 다른 사유가 있어 설명하겠습니다. 사업 시행자와 협의한 사항에 대하여 법적으로 불가하니 이러한 협의 사항을 믿고 협의한 사람에 대하여 의견을 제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실 저희도 이러한 부분에 대하여 사업 시행자와 많은 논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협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러한 논란을 일으킬 수 있는 문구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구를 쓰는 것에 대해 저는 처음부터 인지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자칫하면 배임 등 형사상의 문제를 발생할 수 있으므로 협의안을 작성할 때에도 이러한 부분에 대해 많은 논의를 한 것이 사실이고, 문서는 이렇게 작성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협상해본 사람들은 알 것입니다. 협상에서 협상의 문구보다 중요한 것은 협상 당사자의 협상안을 통과시키려는 의지입니다. 사실 협상안을 부결시키려고 마음먹으면 핑곗거리를 무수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부결시키지는 못하더라도 지연 전술을 쓰든지 아니면 축소하든지 어떻게든 방해하려는 의도를 가지면 막기 힘듭니다. 그러나 협의를 진행한 중요한 사실은 이러한 협의안에 대해 최대한 협조하려는 사업 시행자의 의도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협의안을 관철하는데 법적으로 문제가 발생하면 사업 시행자든 주민이든 둘 다 문제가 발생합니다. 협의안을 관철하기 위해 문제가 없는 방향으로 사업 시행자와 주민이 머리를 맞대고 논의한다면 양쪽 다 만족시킬 방안이 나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러한 방안에 대해 벌써 3년이나 연구하였고 사업 시행자와 주민들이 최대 공약수를 찾아낼 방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쉽지는 않지만 이를 관철해내려는 모습을 조만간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한꺼번에 나올지 여러 번에 걸쳐서 나올지는 협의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조만간 일정 정도 결실이 있을 것은 분명합니다. 이러한 정도의 확신이 있었기에 저는 협의를 한 것이고 여러분의 결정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상창 올립니다.